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과 함께 5월 17일 금요일 물결 어웨이크닝 말씀입니다. 시편 18편 1절에서 6절입니다. 나의 힘이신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은 나의 반석, 나의 요새, 나를 건지시는 분, 나의 하나님은 내가 피할 바위, 나의 방패, 나의 구원의 뿔, 나의 산성이십니다. 나의 찬양을 받으실 주님, 내가 주님께 부르짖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원수들에게서 건져 주실 것입니다. 죽음의 사슬이 나를 휘감고 죽음의 물살이 나를 덮쳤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동여묶고 죽음의 덫이 나를 덮쳤다. 내가 고통 가운데서 주님께 부르짖고 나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살려달라고 부르짖었더니 주님께서 그의 성전에서 나의 간구를 들으셨다. 주님께 부르짖은 나의 부르짖음이 주님의 귀에 다다랐다. 다윗이 고백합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그리고 2절 3절입니다. 주님은 나의 반석, 나의 요새, 나를 건지시는 분, 나의 하나님은 내가 피할 바위, 나의 방패, 나의 구원의 뿔, 나의 산성이십니다. 나의 찬양을 받으실 주님, 내가 주님께 부르짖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원수들에게서 건져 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읽은 우리 모두에게 은혜가 되는 다윗의 고백입니다. 그렇다면 우린 여기서 생각하게 됩니다. 다윗은 어떻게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멋진 고백을 할 수 있었을까? 성경책을 많이 읽어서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연구하고 고민해서 그랬을 수도 있지만, 저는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믿음의 고백을 드릴 수 있었던 것은 그가 그의 인생 속에 찾아온 수많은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지 않았을까? 바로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이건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언제 하나님을 나의 반석, 나의 요새, 나를 건지시는 분, 바위, 방패, 구원의 뿔, 산성이라고 고백합니까? 아이러니하게도 내가 어려운 고난을 만나 깊이 낙심하고 절망하던 때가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그때를 돌아보면 그때 고난 속에서 힘들어하고 아파했던 기억보다 고난을 통해서 만났던 그 은혜의 하나님이 더 기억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렇듯이 고난을 통해서 내가 더 단단해진다는 건 무엇인가? 내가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고난을 통해 성장하고 성숙했기 때문에가 아니라 고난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하나님이 진정 어떤 분이신지를 내가 몸소 체험하고 깨달았기 때문에 이후로는 어떤 고난을 만나도 두렵지 않은 것입니다. 4절 5절입니다. 죽음의 사슬이 나를 휘감고 죽음의 물살이 나를 덮쳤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동여묶고 죽음의 덫이 나를 덮쳤어도. 6절입니다. 내가 고통 중에서 주님께 부르짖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부르짖었더니 주님께서 나의 간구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음이 주님의 귀에 다다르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묵상하고 기도합시다. 고난을 고난으로 끝내지 않게 하시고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게 하옵소서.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남으로 나의 믿음이 자라기를 원합니다. 고난이 아픔과 슬픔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만남을 기대하는 은혜의 순간이 되게 하옵소서.